이 마법사 카드는요, 여러분도 느끼실지 모르지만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뽑히는 카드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법사가 나오면 진짜 이 한마디로 끝나죠. 넌 이미 다 갖고 있어 라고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꺼낼 줄 아느냐입니다. 이 마법사가 나왔을 때요, 내담자에게 건네는 말은, 내담자분 그것을 못하는 이유는요, 진짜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걸 꺼내야 할 때 못 꺼내는 것 때문에 더 많잖아요. 사실 누가 봐도 똑똑한데 말 한마디를 못해서, 혹은 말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타이밍 놓쳐서 그러다 상황을 잃어버리는 경우 한두 번 아니잖아요. 이 카드는 바로 그 지점을 찌르는 겁니다. 너 이미 갖고 있어. 이제 꺼내. 지금이야. 이 감각, 이게 마법사의 핵심입니다. 앞서 보셨다시피 마법사는 딱 이 말이에요. 넌 이미 다 갖고 있어. 문제는 꺼낼 줄 아느냐거든? 우리 진짜 그래요. 뭔가 못하는 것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것을 언제 어떻게 꺼내야 할지 몰라서 실패, 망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자, 그림 한번 보세요. 테이블 위에 벌써 다 올라와 있죠? 컵, wand, pentacle, sword. 사원소 전부 다 있습니다. 그런데 마법사는 그걸 아무렇게나 쓰지 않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 딱 맞는 걸 그 중에 하나 꺼내는 거죠. 예를 들어서 누군가한테 막 따지고 있는데 거기서 감정만 앞세워서 완드부터 들이밀면 망합니다. 대신 지금은 컵이 먼저 필요하겠다 라는 식으로 감정도 읽고 분위기도 보고 말투도 조절하고 그렇게 적재적소에 꺼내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조율 혹은 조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법사는 말합니다. 능력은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꺼내서 쓰는 거다. 그래서 그것을 맞게 쓰는 게 진짜 능력이다. 그냥 질러보는 건 어떤 카드라고요, 여러분? 바보 카드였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러나 마법사는요, 상대랑 타이밍, 상황까지 같이 읽고 꺼냅니다. 그게 마법이고 그게 감각입니다. 마법사 카드가 나올 때 저는 이런 말을 자주 던져요.
그 감정, 그리움, 사랑 다 알아요. 근데 그걸로는 부족해요. 왜냐면요, 감정은 느끼는 것이지 전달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상대에게 닿으려면은 그 감정을 어떻게 연결해서 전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제 실제 상담 예시로 오신 분 중에 30대 미혼 여성분이셨어요. 엄마와 다시 가까워지고 싶다라는 분이셨는데 엄마라는 존재가 참 힘들지만 그래도 엄마랑 다시 가까워지고 싶어요 라고 하셨던 분인데, 근데 어머니에 대한 감정, 느낌은 많았는데 그 사이에 어떠한 연결고리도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마법사 카드를 뽑으시길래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필요한 건 뭐 이런 감정, 또 어머니에 대한 따뜻함 느낌들 이런 거 분명히 중요하지만 어머니랑 그 사이에 있었던 공백을 연결하는 기술이 지금 필요합니다. 마법사 카드를 보면요. 한 손은 하늘을, 한 손은 땅을 가리키고 있죠. 이것은 위, 아래, 감정, 현실을 잇고 있는 행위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의식적인 연결이에요. 의식적인 연결이라는 것은 마법사가 오른손에 지팡이를 들고 있어요. 오른손은 의식, 왼손, 땅을 가리키는 것은 무의식입니다. 그래서 감정과 현실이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단순히 보고 싶다가 아니라 엄마, 요즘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기술을 먼저 써야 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한 다리 쿠션을 주고 가는 거죠. 이게 바로 연결의 시작인 마법사입니다. 보세요. 이 위에 있는 무한대 기호, lemniscate. 이것은 생각과 에너지의 흐름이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오른손은 하늘에서 끌어오고 있고 왼손은 아래로 현실로 내리꽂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연결이거든요. 이 마법사는 연결체, 전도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전달을 시켜주는 사람, 매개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사실 그냥 이 느낌만 갖고 있으면 안 되고요. 이 카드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연결은 마음에서가 아니라 이 사원소, 이 기술로 만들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이번 사례는요. 작곡자분이셨는데 이 곡을 3년 만에 발표를 하시는 거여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계셨습니다. 제가 상담하다 보면요. 마법사 카드가 나왔을 때 이런 상황이 정말 많아요. 이 작곡자분처럼 이미 다 정리해놨고 곡에 대한 감정도 충분히 끌어올려놨고 그리고 앞으로 세상에 낼 수 있을 만한 각오도 되어 있고 마음도 먹은 거거든요. 근데 마지막 한 걸음이 안 나가요. 왜냐면 이걸 진짜 세상에 꺼내도 되나?
이 타이밍이 안 잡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카드의 핵심은 이미 이 작곡자분은 준비는 끝났다 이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것을 꺼내서 보여주는 용기가 있냐는 거죠. 카드 보세요. 마법사의 손, 한 손 하늘 가리키고 있고 한 손 아래로 뻗어 있죠. 아까도 보셨다시피 이게 뭐냐면 마음으로는 이미 떠올랐습니다. 해야겠다. 이제는 손을 뻗어서 행동으로 꺼내는 오른쪽 손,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행동, 의식적인 연결. 또 wand, 컵, pentacle, sword 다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죠. 이건 그 작곡자분한테 안에 있는 자원이라는 말이죠. 능력입니다. 정리 끝났고 작업 다 됐고 이제는 보여주는 일만 남았어요. 근데 거기서 주저하는 거죠. 이 곡 지금 꺼내도 될까요? 그리고 제가 이걸 지금 공식적으로 말을 해도 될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 카드 나오면 꼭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은 표현의 문제고요. 이 곡에 대한 감정이 부족한 게 아니라 보여주는 타이밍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마법사 카드가 말하는 표현의 기술이라는 거거든요. 이 곡은 보여져야 하고 들려져야 하고 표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보이시죠? 이 컵은 감정이에요. 완드는 표현의 의지, 그리고 검, 펜타클까지 이미 전부 다 꺼낼 수 있게 준비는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해야 할 것은 단 하나, 이 손을 뻗는 것이다. 말을 꺼내고 마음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손은 그것을 말을 하는 것이에요. 마음을 보여주고 말을 꺼낸다라는 것. 그래서 이 손은 그걸 말하는 거죠. 꺼내. 지금이야. 라는 거죠. 자, 또 다른 사례를 볼까요? 그 팀장님 굉장히 괴롭습니다. <laughs> 우리 이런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이럴 때 딱 나오는 말이 있어요. 지금은 싸울 때가 아니고 간격을 조절할 타이밍이다. 저도 실제 상담에서 자주 겪는 상황인데요. 이분이 일은 잘하는데 팀장님 때문에 에너지가 쪽쪽 빨립니다. 또 한마디 들으면 아, 또 시작이구나. 속으로 숨 참고 일을 하는 거죠. 근데 그럴수록 이분이 나 그냥 팀장님을 들이받아야 할까요? 그런 말씀을 하시죠. 근데 그게 진짜 문제 해결일까요? 이 마법사 카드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말하죠. 당장 해결하려 하지 말고 내담자분 안에 흐트러진 그 마음 소스부터 다시 정렬을 해보세요. 왜? 카드를 보세요. 감정, 의지, 판단, 행동력, 컵, wand, sword, pentacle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조금 나란히 아주 정렬이 되어 있지 않아요. 흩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필요한 건요, 맞서 싸우는 게 아니라 내담자분의 감정 리듬부터 사실 회복하는 것입니다. 상대랑 거리를 두는 게 사실은 무조건 도망가는 것이 아니거든요. 회피가 아닙니다. 나의 중심을 다시 정렬하는 기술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땐 일단 거리 두기부터 하자, 간격부터 조절하자 라는 것이 답입니다. 여기요. 감정, 의지, 판단, 결과 다 있죠. 가지런하게 있지 않고 살짝 산만하게 보입니다. 이럴 땐 나와도 사실 잘 맞지 않고 있는 상태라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먼저 나한테 다시 맞춰야 그 다음에 상대도 맞춰지는 거거든요. 가지런히 말이죠. 자, 다음 사례인데요. 절친이신 분이 있으셨어요. 근데 사소한 다툼 때문에 갑자기 멀리 거리두기가 강제적으로 되신 분이에요. 그래서 먼저 연락해도 될까요? 라고 물으셨는데 사실 진짜 이 질문 받으면 다 알아요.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게 아니죠, 이분은. 오히려 마음이 커서 더 못하는 거잖아요. 재밌죠? 가까운 사람일수록 표현은 더 어렵다는 거 아시죠? 내가 너무 신경 쓰이니까 또 괜히 내가 먼저 연락하면 가벼워 보일까 봐. 근데 마법사 카드를 보면요. 이 지팡이, 완드, 행동의 상징입니다. 지금 이 마법사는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컵, pentacle, sword 다 있어요. 그런데 이분이 그 모든 걸 다 놔두고 지금 지팡이만 딱 짚고 있어요. 이건 타로가 말해주는 거예요. 지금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의 순간이에요. 무엇을 더 준비하려고 하지 말고 내담자분이 먼저 한 발 내딛는 용기, 행동, 그게 지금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기 보세요. 컵은 감정입니다. 이 칼, 소드, 검은 생각, 펜타클은 준비죠. 근데 손에 쥔 거는 지팡이에요. 이 사람이 지금 당장 하려는 것은 사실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표현이라는 행동. 그러니까 먼저 연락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에는 이 카드는 이렇게 답하는 거예요. 그 마음 이미 갖고 있어. 지금은 보여줘야 할 때야. 표현은 감정이 아니라 타이밍이거든.
마법사가 나오는 순간은 이럴 때다. 어떤 사람은 할 말이 없어서 말을 못하는 게 아니고요. 할 말이 너무 많아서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미 감정도 있고 생각도 있고 할 말도 다 정리되어 있어요. 근데 어떻게 꺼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런 순간 바로 그때 마법사가 나오거든요. 자, 테이블 위에 보세요. 컵, 펜타클, 완드, 소드, 감정, 현실, 의지, 생각 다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은 가지고는 있어요. 문제는 꺼내는 방식인 거죠. 특히 중요한 관계일수록 말보다 방식이 문제거든요. 여러분 많이 느끼시죠? 그걸 어떻게 말해야 하지? 지금 타이밍 맞는 걸까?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서 계속 시뮬레이션만 돌리는 상태입니다. 그 순간 타로는 여러분 안에 있는 마법사를 꺼내라고 말해요. 있잖아, 이제 말할 타이밍이다. 지금은 준비보다 표현이 먼저야. 마법사 테이블 위에 진짜 다 있잖아요. 컵, 감정 있습니다. 펜타클, 이미 그 사람을 위해서 준비도 다 했어요. 이 검, 고민도 잔뜩 했죠. 생각이잖아요. 지팡이, 행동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근데 지금 망설이고 있어요. 지금 꺼낼까? 어떻게 꺼낼까? 그 타이밍, 그 방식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가 딱 하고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 지금 보여줘. 너 다 준비돼 있잖아. 그게 마법사의 메시지입니다. 자, 바보 카드랑 마법사 카드 둘 다 시작의 카드입니다. 제가 앞서 강의를 한 바보 카드 있죠? 마지막에 바보 카드가 결과 자리에 나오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에 대한 연속적인 강의인데요. 근데 같은 시작이라도 이 시작이 완전히 다릅니다. 바보는요, 밤 11시 47분 친구랑 카톡하다 말고 갑자기 혼자 감정 북받쳐서 그 사람한테 연락해볼까? 하고 톡을 보내는 사람이에요. 그 순간 바보의 감정은 진짜긴 하거든요. 그런데 준비는 1도 없고 생각도 없이 튀어나오는 말이라는 거죠. 반면에 이 마법사는 그 메시지를 이미 벌써 오전 9시에 써놨어요. 오늘 저녁쯤 보내볼까? 하면서 카톡에 저장해두고 타이밍을 재고 있는 사람이죠. 지금 있는 것들 지금 말 꺼내도 될까?
이 사람의 핵심은 감정이 아니라 방식이에요. 같은 연락 질문이어도 카드가 바보 카드냐 마법사 카드냐에 따라서 상담자가 내릴 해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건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시작을 표현하는 언어와 의도의 차이인 거죠. 그게 바로 타로블라썸띵이 추구하는 심리형 타로 리딩이 놓치지 말아야 할 포인트입니다. 실제로 카드를 보면서 한번 볼게요. 바보는요, 손에 꽃 하나 들고 맨몸으로 뛰어들어요. 근데 마법사는 한번 보실까요? 이미 테이블에 칼, 컵, 펜타클, Wands 다 꺼내놨죠. 감정은 있는데 그걸 꺼내는 방식에서 차이가 바보와 마법사는 이렇게 난다라는 거죠. 직관적으로 보일 수도 있는 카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뛰어들고 타이밍을 맞추고 생각한다. 그 꺼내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것이죠. 마법사 카드, 이렇게 말하면 위험하다. 마법사 카드요? 여기서 해석을 여러분 능력 있어요 라고 했다간 그날 리딩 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위로용 말이 되면 듣는 사람, 내담자 입장에서는 사실 아무 의미가 남지 않아요. 혹은 지금 시작해도 괜찮아요. 이 말도 내담자가 의욕이 떨어져 있을 땐 오히려 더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사실 마법사는 시작 자체가 포인트가 아니고요. 지금 뭘 어떻게 꺼낼 거냐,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담자분, 지금 이 방식을 어떻게 꺼내볼까요? 어떤 방식으로요? 또 어떻게 표현을 하실지, 언제 표현을 하실지 그 타이밍 같이 잡아볼까요? 라고 말이죠. 이건 위로라기보다 전략적으로 다가가는 겁니다. 이 실행을 향한 설계를 도와드리는 거죠. 마법사 카드가 상담에 나왔다는 것은 이미 그 사람 안에 꺼낼 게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문제는 뭐다? 지금 어떻게 꺼낼 거냐? 여기에서 상담자의 진짜 역할이 시작됩니다. 이 마법사가 나왔다는 건 마음 안에 이미 시작할 재료, 이런 재료들은 다 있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어떤 방식으로 꺼내느냐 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어떤 방식으로 꺼내느냐입니다. 우리는 성급하게 꺼내지 않아도 되거든요. 지금 우리 표현의 방식부터 같이 점검해 볼까요?
상담의 길, 서로가 되어 피어나는 나날들, 타로블라썸띵 휴먼 센터드 아카데미에서 전해드렸습니다.